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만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공식품과 고칼로리 식품이 많은 요즘 비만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비만하면 자기관리를 못했다고 하는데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비만도 사회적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질병입니다. 비만은 그 자체가 질병이기도 하지만 심장병, 당뇨병, 관절염은 물론 암의 위험을 더 높인다는 면에서도 예방은 물론 치료를 잘 해야 하는 병입니다. 비만이 되면 큰 노력을 해야 합니다. 꾸준한 식사관리, 운동 등 생활 전반에 걸쳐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하고 너무 심하면 약물과 수술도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식사의 종류와 속도, 수면의 질 등 개인 습관에 따라서 비만이 되기도 하지만 산모의 상태나 유전적 소인에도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렇듯 비만의 가능성은 본인의 자기관리와 무관하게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될 수도 있어서 비만을 바라보는 잘못된 선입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럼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생활 습관은 어느 정도 비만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먼저 식사를 천천히 해야 합니다. 식사를 빨리 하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이미 많은 양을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식사 속도는 고치기 어려운 생활 습관이기 때문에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수면의 질입니다. 늦거나 적게 자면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이 나와 고칼로리 음식에 대한 욕구를 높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사의 내용입니다. 핵심은 영양소 비율이 아니라 음식의 내용과 전체 열량입니다. 그리고 꼭 비만이 아니더라도 건강을 위해 열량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먹어주세요. 가장 이상적인 다이어트는 지속 가능하고 내용적으로도 건강하고 되도록 적게 먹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보건당국이 비만을 치료해야 할 질병으로 인정해 조만간 비만인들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의학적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